안녕하세요. 태라파이어입니다. 저희 부부는 가진 돈 칠억 이상을 주식과 코인에 몰빵 투자해서 배당금이란 현금 흐름을 만들고 조기 은퇴를 꿈꾸는 삼십 대 직장인 부부입니다. 십억을 만든 후에는 각자 회사를 때려치고 세계여행을 다니면서 마음에 드는 나라에서 한 달 살기를 하는 자유로운 삶을 꿈꾸고 있습니다. 직장인인 저희 부부가 십억을 만들어가는 여정을 함께 지켜봐 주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선 항상 하던 저희 부부의 최근 금융자산에 대해 현재 상태에 대해서 얘기해 봐야겠죠. 시월 초에 비트코인이 일억 팔천을 찍었을 무렵에는 팔억을 찍었던 계좌가 비트코인 폭락이 오면서 일억 사천 중이었던 비트코인 수익이 삼천만 원까지 떨어지는 대참사가 일어났었는데요. 그래도 목요일인 오늘자 기준 다행히 소폭 반등을 해주어서 현재 계좌 상태는 칠억 사천만 원 선까지 올라와준 상태입니다. 하루에도 많게는 몇천만 원씩 올라가고 내려가는 계좌를 운용한다는 게 직장인으로서는 멘탈을 관리한다는 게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회사 스트레스 때문인지 아니면 코인이 폭락해서인지 오른쪽 귀에 이명이 생겼는데요. 더 잘 살고, 더 잘 살고자 하는 투자가 건강을 망치는 지름길이 될 수 있다는 걸 다시 한번 느꼈고, 앞으로 스트레스 관리를 좀 잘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이 폭락을 하는 와중에 다행히도 저희가 투자하고 있는 배당주인 에스씨에이치디는 조금씩 상승을 해주고 있는데요. 사 년간 횡보만 하던 슈드가 앞으로도 이대로 쭉 상승을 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의 주제인 월급날의 매수 기록을 해보겠습니다. 이번 십일월의 월급 매수는 제 월급날 매수였고요. 제 월급은 세금을 떼고 약 삼백삼십사만 원이 통장에 입금이 되었습니다. 주말 근무 이틀을 포함한 총 세후급여인데요. 누군가에게, 누군가에게는 작을 수도 있고 큰 금액일 수도 있지만 저희 부부에게는 부자로 갈 수 있는 부의 사다리라고 생각을 하면서 매달 감사한 마음으로 받은 월급은 다시 일을 시키기 위해서 칠십 퍼센트 이상은 우량한 자산을 쌓아 모아가고 있습니다. 이번 제 월급 삼백삼십사만 원 중에 투자된 원금은 이백육십만 원이고요. 이 주 전에 미리 산 이더리움 백만 원을 포함해서 이더리움 백팔십만 원어치 그리고 비트코인 팔십만 원어치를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하락할 때 많이 떨어진 자산을 사 모은다는 게 쉽지만은 않은데요. 내가 산 뒤로도 더 떨어지는 건 당연하고 이대로 계속 떨어지기만 하다가 망하는 건 아닌가 하는 불안함도 있지만 리스크가 없는 투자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부부는 부자가 되기 위해서 많이 떨어진 자산을 계속해서 사 모을 예정입니다. 이렇게 비트코인이 폭락을 하고 암울한 시기에 정말 말도 안 되는 뉴스 기사 하나가 떴는데요. 뉴스 기사의 내용은 미국의 텍사스주가 드디어 비트코인을 매입했다는 소식입니다. 미국 주에서 비트코인을 산 건 이번이 처음이고 정말 역사적인 날인 것 같습니다. 상승장이었다면 이런 대단한 호재에도 비트코인은 미친 듯이 폭등을 했을 텐데요. 아쉽게도 현재 하락장인 상태에서는 큰 관심을 끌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저의 추측이지만 비트코인 사 년 사이클이 종료라는 이유로 비트코인을 많이 하락시키고 밑에서는 기관과 정부 그리고 나라가 저렴해진 비트코인을 쓸어 담으려는 속셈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만약 미국 정부라고 해도 비트코인을 비싸게 사고 싶은 마음이 일도 없겠죠. 미국은 계속 불어나는 미국의 부채를 해결하기 위해서라도 코인 산업을 띄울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대중에게는 비트코인이 앞으로 많이 하락할 거라는 부정적인 전망을 내세우고 뒤에서는 비트코인을 쓸어담는 세력들. 과연 비트코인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오늘은 월급날 매수에 대한 영상을 기록해 보았는데요. 이번 매수는 코인만 사고 배당주는 사지 못한 게 아쉽기는 하지만 계획은 항상 우리 뜻대로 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계획이란 계획이 계획처럼 되지 않을 때 계획을 세우는 게 계획이라는 유명한 말이 있죠. 계획처럼 흘러가진 않더라도 내 인생의 방향성은 내가 마음먹은 대로 흘러갈 수는 있습니다. 내 인생의 계획을 달성하기 위해서 오늘도 한 걸음, 내일도 한 걸음, 한 발 한 발 내딛다 보면 언젠간 목표를 이룰 수 있지 않을까요? 직장인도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저희 부부가 십억을 달성하는 그날까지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